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트라브존과 츠르베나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라브존은 공격적인 경기 운영으로 페렌츠바로스 원정에서 승리를 노렸습니다. 바르디와 트레제게, 바카세타스 등 튀르키예 최고의 이선 공격 자원들이 최전방에 고메즈를 지원해 위력적인 공격 축구를 보여줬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적이기도 합니다. 패하긴 했지만 충분히 경쟁력을 증명한 경기였으며 릴로 떠났던 야즈즈도 이적 시장에서 복귀시켰기에 전력을 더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트라브존 부상자가 많기만 합니다. 아산, 토코즈, 두크맨, 비스카, 트론드센, 페레스, 야지치 등이 부상으로 결장할 것으로 보여지며 일단 부상자가 많지만 1차전 페렌크바로스전에 나섰던 선수들 가운데에서는 결장자는 없을 것으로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츠르베나는 고전 끝에 모나코에 패했다는 점으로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던 홈 일정이었는데 박스 안에서 위험한 파울로 인해 내준 페널티킥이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는 소극적인 운영보다는 카타이와 부카리 등 이선의 자원을 올려 페시치와 함께 공격의 숫자를 늘릴 것 같습니다. 중앙 미드필더인 사노고의 공격 전개도 기대가 됩니다. 크르스티치, 이바니치 등이 결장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중에 이바니치는 미드필드 핵심 자원인데 이번 경기에서 복귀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 3경기를 쉬긴 했으며 1라운드에서 나란히 패한 두 팀입니다. 츠르베나 즈베즈다는 모나코를 상대로 홈에서 0대1 패배를 하였으며 리그에서도 수비력은 괜찮은 흐름입니다. 하지만 공격력은 다소 아쉬움이 있으며 모나코전에서 골은 없었으나 대응은 잘했다는 점입니다. 트라브존스포르는 시즌 초반 출발이 좋지는 않으며 결과에 있어서는 최근 리그에서도 승리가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1승 1무 1패로 주춤하기만 하며 멤버의 힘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경기력에 다소 기본은 있습니다. 그래도 최근 3경기에서 꾸준하게 득점이 나온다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1패를 안고 있는 츠르베나가 원정에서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운영을 할 수 없게 라인을 올릴 텐데 그것이 곧 홈팀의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릴에서도 정상급 이선 자원으로 활약하며 20시즌 팀의 우승을 이끌었던 야즈즈가 바카세타스와 함께 상대 수비의 균열을 낼 것이고 보족과 고메즈 등이 찬스를 해결할 트라브존이 승리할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얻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